어? 안녕하세요 귀수입니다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입양에서 드디어 여름방 이벤트를 한다고 하는데요 어, 과연 어떤 이벤트를 하는 건지 직접 트위터를 통해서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자, 여기는 입양하세요 공식 트위터고요 어, 여기에 업데이트 내용이 갑자기 올라왔다고 합니다 영상 3개가 올라왔다고 하는데 영어로 돼 있으니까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어떤 것부터 봐야 되지? 아마 <laughs> 어, 이게 주인공인 것 같아요. 클릭. 어, 여름 방학 이벤트 시작한다고 합니다. 오 어, 애그 사려고 돈 모았죠? 나도 많이 모았는데. 어, 진짜 이벤트다. 어요 이벤트는 굉장히 짧네요. 주말에만 한다고 합니다. 어팩 경험치 두 배랑 어, 돈도 두 배. 어 좋은데? 어, 네온이나 메가 갖고 싶던 분들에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요 이벤트는 10일동안 31일까지 펫종류 어, 할인이고요 어, 집도 할인이구나 우와 자동차도 할인되네 헉, 자동차는 70% 할인이라고? 역대급인데? 어, 어, 공룡알 업데이트 소식은 없나? 오 어, 있다 어, 조금 있으면 업데이트 한다고 합니다 어, 호주 펫모아드라고 뭐 하네요 아, 공룡 소리다. <laughs> 자 가장 중요했던 첫 번째 영상은 이런 내용이고요. 어, 최근에 하는 이벤트 중에 가장 큰것 같네요. 어, 두 번째 영상은 내용이 비슷한 것 같고, 어, 혹시 세 번째 영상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펫이랑 같이 보내는 여름 방학. 어, 여름 방학 이벤트 좋죠. 어, 비밀 기지를 만들어 보라고 합니다. 어, 나는 벌써 만들었는데. 어, 영상이나 사진을 만들어서 해시태그로 공유하라는 것 같아요. 이건 댓글에 적어 놓을게요. 어, 어, 월요일까지 만들면 되고 어, 각각의 winers 플랫폼에서 다섯 명을 뽑는다고 합니다. 트위터, 인스타, 틱톡, 그리고 유튜브. 어, 그리고 거기서 뽑히면 여왕벌이랑 알비노 원숭이랑 날탐물약두 개씩 준다고 하네요. 다 같이 참가하자. 우와, 펭귄아 우리 저걸로 이번 참가하면 되지 않아? 엄청 열심히 지은 건데 당첨되면 초보분들 나눠드리자. 야, <laughs> 아, 빨리 오의구도 사놔야겠다. 조금 있으면 공룡알로 바뀔 거야. <laughs> 할인할 때 사면 되는구나. <laughs> 자, 그리고 평소에 갖고 싶던 집이 있었다면 이번에 꼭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나도 지금 살 걸. 자, 오늘은 조금 있으면 진행될 여름 방학 이벤트를 살펴봤는데요. 역대급 이벤트인 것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뭐 평소에 갖고 싶던 아이템이 있으시다면 얼른 준비하시기 바라고요. <laughs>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 <laughs>